5월 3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스바냐 3장 17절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너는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챔피언 경주마는 흔하게 볼 수 있는 여느 말과 다릅니다. 챔피언 말은 오랜 기간 철저한 연구를 통해 키운 명마입니다. 사육자, 트레이너, 수의사가 혈통을 확인하기 위해 50, 60년간의 데이터와 통계를 수집합니다. 순혈종 어미 말의 경마 전적, 보폭, 속도, 몸집까지 꼼꼼히 조사합니다. 승리의 열쇠는 바로 피 안에 있습니다. 피에 챔피언의 유전자가 박혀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도 우리를 그렇게 보십니다. 외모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피부색도 국적도 상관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흠과 약점이 많은 것처럼 보여도 괜찮습니다. 우리 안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유전자가 박혀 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복된 자요 승리자입니다. 어느 목사님이 결혼해서 7년 만에 딸을 낳았습니다. 길고 긴 세월 동안 그 가정에 많은 연단이 있었습니다. 많은 밤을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지새우기도 했고 자녀가 없어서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때가 되니 역사하셨고 소중한 딸을 주셨습니다. 그 목사님은 딸을 얻은 뒤 자녀가 없는 가정과 부모의 심정을 헤아리고 치유할 수 있는 힘을 주셨다고 고백합니다. 또 7년 만에 얻은 딸을 통해서 부모의 사랑을 깨닫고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을 깨달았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살다 보면 뜻하지 않는 일로 고난을 겪기도 하고 오해를 받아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실의에 빠져 넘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가 아닙니다. 그럴 때 나를 사랑하시며 나를 보시고 기뻐하실 주님을 생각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승리가 이미 선언되었습니다. 힘을 냅시다. 여러분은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요 감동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사는 세상 너무나 아픈 일들, 우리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감당치 못할 일들, 나의 무거운 마음 예수님 다 아시죠. 우리 삶의 눈물과 아픔 친히 겪어보셨네. 널 위해 울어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네. 우리 우는 것 민망히 여기사 더 많이 우시네. 널 위해 울어요. 하늘 아버지께서 우시네. 내가 우는 것 민망히 여기사 더 아파하시네. 더 아파하시네. 내가 혼자일 때 예수께서 함께 하시네. 세상 끝날까지 내 손 놓지 않으시네. 널 위해 울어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네. 우리 우는 것 민망히 여기사 더 많이 우시네. 널 위해 울어요. 하늘 아버지께서 우시네. 내가 우는 것 민망히 여기사 더 아파하시네. 더 아파하시네. 위로해 주시네. 더 아파하시네. 위로해 주시네.